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이 배추밭이 항암 배추밭인데요. 8월 5일날 씨앗을 파종을 해 가지고 8월 25일날 밭에 정식을 했던 겁니다. 그랬는데 힌남노 태풍이 와가지고 두드려 불고 뽑아 불고 불러버리고 해가지고 일부 보식을 하고 뽑아내고 다시 정식을 하고 해가지고 지금 정성을 다해서 갖고 온 배추가 무농약으로 오늘날까지 무사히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배추가 약 70일 정도 됐는데요. 이제 김장철이 다가오고 아마 이 배추가 지금 이달 앞으로 한 15일 후부터 절임을 해서 출하가 될 배추입니다. 보시면은 아주 배추통이 지금 딱 먹기 좋게 아주 결구가 돼 가지고 보십시오. 지금 딱 속이 차고 있습니다. 앞으로 15일 후면 딱 먹기 좋을 배추로 너무 차지도 않고 덜 차지도 않고 진짜 맛있는 배추가 될 것 같네요. 근데 지금 여기 이 남도촌에 살고 있는 전남 고흥지방에는 비가 전 오고 한 번씩 그래야 되는데 전혀 비가 안 와가지고 가뭄다 가물어. 그러다 보니까 지하수하고 바닷물하고 희석을 해가지고 스프링클러로 관주를 해서 오늘날까지 키워왔는데요. 배추가 수확하기 약 보름 정도 전부터 물을 끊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맛있는 배추가 되고 무르지 않고 아삭거리고 달콤하면서 고소한 맛이 납니다. 배추는. 근데 지금 저는 남도촌놈은 이 항암 배추를 무농약으로 재배를 하면서 무름병도 일부 이 밭에서 지금 약 한 8,000포기 중에 이 밭에서 약 한 10개는 넘고 한 15개 정도 될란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 중에 개 중에는 이제 그 균이 있어서 나온 것도 있겠지만은 물을 주면서 스프링클러 끝에 물 떨어지는 부분이 좀 많이 간 부분, 그런 부분에서 이제 주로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지금 아직은 수확하기 며칠 남았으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오늘부터 지금 저걸수 할 날이에요. 몸에 좋은 물질들을 좀 이제 막 빠지니까 잔뜩 좀 먹이려고 바닷물하고 미역액비하고 유황하고 뭐 동제하고 또 항암 배추니까 항암 성분이 뛰어나고 더 업이 될 수 있는 포포나무 이 열매와 잎과 이런 것을 그 주정에다 우려놓은 게 있어요. 그것하고 뭐 여러 가지 해서 오늘 좀 10톤 탱크에다가 회사 관주를 좀 하려고 했더니 바람이 태풍급으로 지금 바람이 부네요. 겁나게 불어요. 그래서 지금 관주를 못하고 지금 일하고 있는데 이따 오후쯤 되면은 바람이 잘란가 잘란가 몰라도 바람이 자면은 하여튼 최대한 빨리 일단은 먹여야 되겠습니다. 수확하기 전에 앞으로도 한 두세 번은 더 먹여 가지고 아주 멋지고 맛있고 건강하고 진짜 믿을 수 있고 오래 두고두고 드셔도 후회 안 할 수 있는 그런 배추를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는 더 지금 관주, 엽면 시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먹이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작황은 아주 좋습니다. 딱 지금 현재 뭐 70일이 조금 며칠 지났는데 저희가 보통 80일 기준에 갖고 앞뒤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이렇게 해갖고 수확을 하는데 이 배추는 지금 아주 기가 막혀요. 딱 좋아요. 그래 장사꾼들도 요즘에 지금 저 배추밭에 와서 한 세 사람이 와가지고 좀 달라고 그러는데 욕심이 난가 봐요. 오면서 가면서 보고 그랬는가 아니면 누구 얘기를 듣고 그랬는가 와서 찾아와서 좀 달라고. 그런데 요즘 배추값이 좀 비싸긴 비싼가 봐요. 근데 포기당 무슨 뭐 이 사람들 장사꾼들 한 얘기가 뭐 3,000원씩 주겠다, 뭐 어떤 사람 2,500원 줬다 그러는데 뭐 돈을 떠나가지고 저는 어차피 소비자분들하고 무농약으로 하기로 약속을 했고 저렴해서 드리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이게 다 이제 주문해 주시고 이 예약해 주신 분들한테 다 나갈 배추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신경 써 가지고 좋은 물질들, 몸에 좋은 물질 이런 걸 많이 먹였지 시장에 갖다 팔려고 나와 이 짓거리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주문하신 분들은 마음 푹 놓으시고 기다리십시오. 제 날짜에, 약속한 날짜에 딱 제대로 도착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 배추는 지금 한간에 보면은 뭐 나이 드신 분들이나 이런 유튜브 영상 보면은 배추를 줄로 포기를 묶어줘야만이 속이 꽉 차고 맛있는 배추가 되고 배추가 안 된다고 그러는데, 배추 자체를 묶어버리면은 이 남도촌놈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이 배추들이 잎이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속에서 햇빛도 보고 바람도 맞고 밤에 이슬 오면 이슬도 먹고 그래야만이 건강한 배추고 맛있는 배추 되는 거지. 이 배추 통을 키우기 위해서 이걸 갖다 묶고 이렇게 묶어버리면은 바람도 안, 이렇게 묶어버리면 바람도 안 통하고 이슬도 안 들어가고 뭐예요 이게, 햇빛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저는 안 묶습니다. 묶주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대로 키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랑에 배추 그 사이 고랑에 사람이 다닐 수 없을 정도로 잎이 막 우거졌어요. 지금 고랑이 어딘지 몰라요. 그런데 묶지 않고 저는 키웁니다. 아니, 여러분들도 건강하고 맛있는 배추 만들려면 묶지 마세요. 이거 묶어가지고 뭐 장사꾼들한테 팔 것 같으면은 물론 이해가 가겠지만은 본인들이 드시고 또 친척분들이나 지인분들한테 나눠 드실 분들은 묶지 마십시오. 그리고 저는 소비자분들한테 드린 거기 때문에 신용을 우선으로 하고 하기 때문에 묶지 않고 그냥 키웁니다. 그러니까 묶지 마시고, 배추 자체는 80% 90%가 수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광합성 작용도 많이 해갖고 이 햇빛을 많이 봐야만이 단맛도 나고 고소한 맛도 나고 몸에 좋은 물질들 저거 돼서 많이 생성을 하지, 묶어버리면 이거 뭐 배추도 뭣도 아니죠 이게. 그러니까 저는 묶지 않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또 배추는 이 수분이 많기 때문에 수확하기 최하 15일 전에는 물을 끊어야 돼요. 계속 물을 줘버리면, 수확할 때까지 물을 줘버리면은 물배추가 돼버리고 빨리 물러버립니다. 그리고 김장을 해놔둬도 물이 많이 생겨요. 아무리 절여서 소금으로 절여 가지고 물을 뺀다고 한들 또 양념에다 버물러서 해놔두면 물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빨리 물르고 맛이 떨어지고 아삭거리도 덜하고 오래 보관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 본인이 드실 거나 아니면은 판매를 하실 분들도 이 절임해서 판매하실 분들은 보면은 물을 끊는 시기가 최하 보름 전에 수확 15일 전에는 물을 끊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맛있고 물배추가 안 되고 서로가 파는 분들도 소비자분들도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서로의 불신만 생겨요. 계속 통을 키우기 위해서 뭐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물을 계속 줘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이번에 관주하고 오늘 바람이 안 불면 관주를 지방하고 앞으로 한 번, 한 일주일 후에 한 번 더 할까 하고 물 끊으려 했는데 지금 어찌려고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오늘 관주를 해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 가지고 지금 관주를 못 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기하고 대기 중입니다. 지금 저녁에 바람이 자면, 해질 무렵에 바람이 자면 바로 이제 관주를 하려고 물은 다 준비해서 해놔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물 주는 시기와 물 끊는 시기, 또 방제 시기, 저희는 지금 전혀 뭐 진딧물도 없고 벌레 문 것도 없고 깨끗합니다. 그런데 이런 게 지금 이런 구멍난 거, 이것은 깻잎이에요. 다 잘라낼 건데 이거 깻잎들인데 이것은 어렸을 때 달팽이들이 먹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이제 밤에 계속 결과 되기 전부터 달팽이를 밤에 보통 한 9시 반, 10시 되면 얘들이 올라와요. 위로 올라와요. 그러면 그걸 잡기 시작해 가지고 보통 12시 반, 1시까지는 달팽이를 잡습니다. 손으로 다 잡아내고 나니까 지금은 달팽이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뭐 진딧물도 없고 벌레도 없고 농약을 안 쳐서도 진짜 좋습니다. 깨끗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소비자 여러분들, 예약하신 분들, 그리고 아직 예약 안 하신 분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참고로 저희 절임 배추는 항암 배추고 품종이 20kg 한 박스 택배비 포함해서 4만원에 나가니까 아직 준비 안 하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아직 조금 여유는 있습니다. 한 절반 정도는 지금 여유가 있어요. 18,000포기 중에 올해 총 18,000포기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약 절반 정도는 지금 여유가 있는데 날씨가 그렇게 추워지면은 이제 아마 조만간 품절이 되겠죠. 그리고 참고로요, 제가 아는 지인분께서 이 기상 저거 유튜브 저걸 하는데 며칠 전에 전화가 와갖고 올해는 올겨울에는 뭐 엘니뇨가 라니냐 현상, 엘니뇨 현상 뭐 이런 것 때문에 여름철에도 뜨거웠지만 겨울이 또 어느 해보다 못지않게 강추위가 닥친답니다. 올해 많이 춥답니다. 이렇게 경기도 어려운데 난방비 걱정한다고 나보고 미리미리 대비하라고 하우스 같은데 연락이 왔더라고요. 근데 그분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올겨울 춥다니까, 많이 춥다니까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미리미리 사전에. 그리고 또 다음에 차후에 또 제가 절임배추 수확하기 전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항암배추를 가지고 절임하는 밭에서 남도촌놈 신태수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이만 줄이고요. 저희 그 남도촌놈 유튜브를 구독해 놓으시면은, 전체 구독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 농업에 좋은 영상, 진짜 도움되는 영상 많습니다. 어느 누구도 실행하지 않고 해보지 않은 영상들 아주 많이 있어요. 구독하셔가지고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서로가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남도촌놈 신태수가 항암배추, 절임할 항암배추 밭에서 영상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절기 건강 챙기십시오. 감사합니다.